The Khao Khanab Mountains are known as one of Krabi's most famous landmarks. With limestone cliffs on one side, sparkling shores on the other. Inside Khao Khanab are several magnificent caves with impressive clusters of stalactites and stalagmites. Human skeletons are also found here that are believed to be of the people who made the cave their home in a very distant past. Recently, a Facebook user shared some extraordinary images of an important discovery made by paleontologists in this cave. The images show a group of scientists digging up remains of a human skeleton of gigantic proportions. Are these images real? Do we finally have the irrefutable proof that human giants existed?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영상에서는 little man 또는 little humanoid가 찍혔죠. 같은 채널에 보면 giant man 또는 giant humanoid가 의 유골이, 선사시대 그 유골이 태국에서 최근에 발견됐답니다. 태국 어디냐면 이제 파타야하고 푸켓하고 유명한 관광지인데, 태국에서 또다시 뜨는 관광지가 최근에 크라비라고 이제 신혼여행지로 찍히는데, 여기가 이제 석회암 카르스트 지형이죠. 여기가 엄청나게 이제 경치가 아름다운데, 제가 어릴 때 그 누굽니까? 제임스 본드 영화 보면 굉장히 이제 경치가 아름다웠는데 그게 바로 이곳이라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서양 사람들이 영화를 많이 찍는데, 이 크래비의 이 석회암 동굴, 이 안에 엄청나게 거대한 석회암 동굴 시스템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동굴에서 뿔이 달리진 않았는데, 이 멧돼지나 그 누굽니까? 코끼리처럼 이렇게 위에 송곳니 상아가 이렇게 휘어졌죠. 엄니라 그러죠. 엄니가 멧돼지처럼 휘어진 네피림, 거인족이죠. 거인족이 뿔이 달린 거대한 뱀하고 싸우다가 서로 뒤엉켜서 죽어있는 유골이 발견됐다. 최근에 이제 그것을 이제 누가 페이스북에서 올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영상을 이제 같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여기 딱 보니까, 제가 2차 대전사도 열심히 보고 전쟁사도 열심히 보는데, 여기 이제 마니푸르다 그래서 이제 그 유명한 이제 그 연합군하고 일본군이 임팔 작전, 그 전쟁이 나서 이제 일본군이 패퇴한 곳이죠. 여기가 버마. 그렇죠. 여기 보면, 근데 여기가 이제 뭐가 유명하냐면, 이 푸켓하고 크라비에서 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뭐가 있냐면, 다웨이, 타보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그 87년도에 11월 달에 그 뭡니까? 칼 858기가 여기를 경유해서 서울로 올려다가 바로 안다만의 상공에서 이제 김현희하고 그 북한의 테러로 추락을 한 곳이죠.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근데 그 비행기가 여기서 폭파하니까 활공을 하면서 어떻게 여기 보면 롱복섬이라고, 롬복 말고 인도네시아 롬복 말고 여기 롱복섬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 롱복섬에서 한 30km 떨어진 여기에 짤롯이라는 작은 마을 바로 앞에 추락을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퍼져갖고 추락을 해서 지금도 잔해가 있다고 많은 이제 방송들, 최근에 JTBC 이규현 스포트라이트에도 나오죠. 그걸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칼기 858도 이제 세월호처럼 이제 음모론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 사고냐, 아니면 북한의 테러냐, 북한의 테러라고 알려져 있죠. 아니면 소프트코어 음모론이라고 북한의 테러인데 전두환 노태우 그 군사 독재 정권이 이걸 갖다가 대선에 이용했다, 이런 음모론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하드코어, 아주 센 걸로 아니다, 전두환이 자기 타던 비행기를 아예 그런 목적으로 고의로 추락시켰다고 그렇게까지 주장하는 음모론도 있습니다. 세월호도 마찬가지죠. 단순한 사고인데 그걸 갖다가 뭐 해경이나 여러 가지 이제 그 비리를 숨기기 위해서 이제 덮었다. 아니면 하드코어 음모론, 아예 고의로 침몰시켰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침몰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주장들을 하듯이 이 칼기 858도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많은 음모론이 있는데 그 현장이 바로 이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앞으로 이것을 아마 재조사할 것 같은데 칼기 858, 왜냐하면 유족들이 계속 석연치 않아서 항의를 하니까 너무나 서둘러 덮었죠. 그 잔해도 수거도 안 하고. 그래서 근데 이것은 이제 한 국가의 정권이 무너질 만한 엄청난 일인데 그보다 더 무서운 거죠, 실제로. 왜? 여기서 발견된 거는 제가 한국 거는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우리 한국 거를 잘못 말했다가는 이제 더 어려워지죠, 한국에서는. 왜 그러냐면 이제 정치인이라든가 기자들이 이제 자기 직무상 해야 될 부분이죠. 진실을 밝혀야 되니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일단 여러 가지 음모론과 설에 대해서 한번 얘기했는데, 이제 그걸 왜 하냐면, 여기에서 발견된 이제 선사시대 거인 네피림, 거기에도 여러 가지 음모론이 있는데 그것을 왜 숨기냐, 그렇게 많이 발견되는데, 그리고 최근에 여기서 발견됐는데 그거는 뭐냐, 고대사나 선사시대 역사, 즉 인류의 인간의 어떤 세계관이 다 바뀌는 거죠. 저는 이제 성경적으로 확실히 바뀌어야만 된다고 믿는 사람인데, 선사시대 역사가 우리 그 진화론이나 인본주의, 발전주의 사관으로 쓴 거 다 거짓말이라는 거죠. 오히려 <laughs> 고대 신화에 가까운 얘기들이 더 정확하다는 거죠. 물론 이제 잘못된 얘기가 있어서 우리가 그 자세히 선사시대 역사를 봐야 되는데, 이 영상이 상당히 페북에 올라온 영상이 굉장히 생생하기 때문에 저도 좀 이게 마음에 부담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